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라마 나욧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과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사무엘상 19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19장 18절에 보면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 나아가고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이 다윗과 이 사울 사이에 있었던 일들을 여러분 잠깐 상기해 보면요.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을 때에 백성들의 시선이 사울 왕보다는 다윗을 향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 왕이 죽인 사람이 천천이라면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면서 이 다윗을 더 높이다 보니까요. 이 사울 왕이 시기와 질투가 나서요. 저 그냥 놔두면 안 되겠다 여겨서 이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눈치챈 다윗이 이제 피해서 도망을 가다가 이 사무엘이 있는 곳 라마 나욧이라고 하는 그 지역, 그 이 땅에 이제 숨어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그것을 사울 왕이 알고서 이제 다윗을 잡아오라고 하는 명령을 군사들에게 내립니다. 그래서 이제 군사들이 가서 다윗을 잡아가려고 이제 그 라마 나욧에 딱 들어가는 순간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득하다 보니까요. 그들의 입에서 툭, 그들의 몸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지만은 그들의 입에서 예언이 나오는 거예요. 바로 아마 이런 예언이 나왔을 것 같아요. 나의 사랑하는 종 다윗을 너희들이 잡아가지 마라, 해하지 마라. 이와 같은 예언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윗을 잡아가지 못하고 사울왕에 가서 고백을 하죠. 이 사울왕이 믿을 수가 없으니까 또 다른 전령을 보내죠. 그 군사들이 또 그곳에 가서 바로 다윗을 잡으려고 할 때 희한하게 라마 나욧만 들어가게 되어지면은 내 사랑하는 종을 너희들이 해할 수가 없다. 잡아가지 마라. 그렇게 또 그 희한한 그 예언이 입에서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할 수 없이 다시 또 사울에게 가서 그 희한한 일이 있었다는 것을 고백을 하니까요. 사울이 여러분 믿을 수가 있겠어요? 거참 얘네들이 다윗이 겁이 나서 거짓말을 하나 보다 하고서 또 다른 전령을, 또 다른 군사를 보내는 내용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세 번째로 갔던 그 군사들도 마찬가지 현상이 드러났습니다. 이 사울이 그래서 믿을 수가 없어서 자기가 직접 출전을 하죠. 이제 다윗을 잡아가려고 군사들과 함께 그 라마나욧에 갑니다. 갔는데 그곳에 딱 들어가는 순간 바로 사울에게도 그와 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그래서 그거는 옷을 다 벗고 수치스럽게 그곳에서 그와 같은 예언을 하는 놀라운 일이 있었죠. 바로 여러분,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요, 장소에 임하는 성령을 말하는 겁니다. 그 어떠한 지역, 어떠한 장소만 가게 되어지면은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득 드러나서 일어났던 사건이기 때문에 라마나욧은 장소에 임하는 성령, 한 지역에 임하는 성령의 나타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내용이 바로 본문의 내용이라 이렇게 봐집니다. 제가 신앙생활할 때 저희 어머님이 과거에 그 성령에 충만하고 은혜가 있는 지역, 장소, 그 부흥강사 목회자가 그 집회를 한다고 하게 되자면요, 아들인 제 손을 잡고서 그런데 이렇게 찾아다니시고 은혜를 받았던 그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것은 조용기 목사님의 집회뿐만이 아니라 당시에 유명했던 신현균 목사님 집회도 있었고 이천석 목사님 집회도 있었고요. 지금 마가의 다락방 박보영 목사님의 아버님이 아주 귀한 부흥사였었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또 부흥회 하는 곳에도 제가 이렇게 찾아가서 은혜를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또 강원도 철원에 있는 대한수도원 이런 데 그 장소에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굉장히 강하게 임했기 때문에 한 여름이면은요, 사람들이 <clears throat> 그곳에서 그냥 한 어느 여름인가 한 5,000명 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전이고 어디고 있을 데가 없어가지고요. 그 밑에 강가에 제가 내려가가지고 어머니와 함께 그 바위 밑 틈에 그늘이 져 있어서 그 바위 밑 틈에 그 그늘진 곳에서 몸을 그 더위를 피하고 있다가 예배 시간에 또 가서 예배를 드리면서 이렇게 행복했던 기억이 납니다. 바로 그것이 왜 그러냐면 어떠한 지역, 어떠한 장소에 가게 되어지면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마나욧이 바로 그때 당시에 이 사무엘상 19장에 있었던 곳도 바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득하다 보니까 그와 같은 신령한 역사가 바로 이 사울이 이제 수치스러움을 당하는, 다윗을 죽이지 못하게 하나님께서 그 진리의 성령이 역사하는 내용이 기록되어진 것이지요.
2024년 그 3월 마지막 주 매주 목요 영성 집회에 사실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었습니다. 점점 점점 목요 영성 집회에 성령의 임재하심이 강하게 드러난다고 하는 소문으로 인해서 원근각지에 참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셨어요. 그래서 성전에 가득 채워졌어요. 채워졌는데 보통 예배는 저녁 8시부터 한 3시간 정도, 한 11시까지 드려지고, 이제 11시가 되어지면은 바로 이제 우리가 교회에서 공동역까지 거리는 짧지만은 또 불편하지 않도록 바로 이렇게 버스로 차량 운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11시가 돼서 하나님의 그 예배 가운데 임재와 영광이 가득한 가운데 그 성도들이 은혜를 입고서 이제 가실 분들은 차 타고 가시고 나머지 안 가실 분들은 가서 계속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말씀을 이렇게 드렸는데요. 놀랍게도 일어나서 가시는 분들이 손에 꼽을 정도로 몇 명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 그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 속에서 그들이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밤 12시가 되어지도록 계속해서 그 기도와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이 충만하게 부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외부인들을 위해서 바로 3층, 4층에 믿음방, 사랑방, 소망관이라고 하는 이런 숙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엊그저께 우리 목요 영성 집회에는 그 외부에서 오신 분들이 그 기도하다가 잠깐이라도 눈을 붙이기 위해서 숙소에서 자시는 분들로 인해서 처음으로 10,000원을 잃었어요. 꽉 각 방에 들어가서 주무시다가 아침에 가시는 분들, 또 식사하시고 계신 분들, 그리고 오늘 주일까지 지금 남아셔서 예배 드리고 아직까지도 가지 않는 분들이 지금도 계십니다. 제가 그 예배 가운데 손을 들어보라고 했어요. 오늘 지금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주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 성령의 충만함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했더니 놀랍게도 한 80% 거의 대부분의 찾아오신 모든 우리 교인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오신 분들이 더 많이 예배에 참석을 하셨는데 그런 분들이 이렇게 손을 드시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처음 느껴봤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 봤습니다. 이러한 그 고백들을 여기저기서 하시는 것을 제가 이렇게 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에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오늘 이번 집회에 지금 부어주셨구나. 제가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저희 교회가 2023년 거의 5월 달서부터 매주 철야 기도를 하고 있었죠. 그래서 지금 거의 그 10개월, 11개월 계속해서 매일 밤 8시서부터 거의 9시, 8시부터 시작을 하면은요, 새벽 4시에서 새벽 6시까지 요즘 더 연장을 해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기도의 그 양이 채워져 있고 하나님의 그 기도의 양이 채워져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실제로 저희 교회는 새벽 예배는 드리지 못해요. 왜냐하면 새벽까지 이 저녁 기도회가 새벽까지 연결이 되어지다 보니까요. 그래서 누구라도 오시는 분들에게 우리 교회 성도뿐만이 아니라 외국의 성도들도 전혀 불편함이 없이 우리 성전을 좀 오픈시켜 놓고 있어요. 그래서 마음껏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죠. 여러분, 교회는 만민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잖아요. 하나님 의지하고 성령으로 기도하여 하나님과 호흡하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이 장소가 바로 교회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그 기도의 양을 이렇게 채워나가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과 성령님과 소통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해서 지금까지 누구라도 자유롭게 기도할 수 있도록 오픈을 시켰는데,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득 채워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4년 그 3월 마지막 매주 목요 영성 집회 때에 얼마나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득 찼는지 오신 분들이 가지도 않고 그 성전을 꽉 채워서 늦게까지 기도하시다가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만끽하고 가셨습니다.
저는 그와 같은 예배를 드리고 나서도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고 행복한 줄 몰라요. 참 다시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임재를 부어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적으로 주리고 갈급하신 분들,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채워주기를 원하는 분들 오셔서 같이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